고기, 새우, 숯불.
그리고 물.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 처음 나와요. 처음 보시죠?
저희 색깔 맞췄어요. 핑크 핑크. 여기는 오빠 친구 결혼식장에 왔습니다. 어, 펭귄이다. 펭귄 두 마리.
어, 여기 오니까 안녕하세요.
펭귄 두 마리. 어, 귀여워. 펭귄, 펭귄.
안녕하세요.
<laughs>
친구들.
예쁘다. 덜 떨려, 덜 떨려.
내가 일단 헬륨 가스 먹고.
응.
빵빵빵빵.
어, 우리 신부신랑 옆에 사진 찍고 싶은데.
그런 시간이 있을까?
형 이거 뒤에 그거 저희 카트라이더처럼 뒤에다가 묶고 다닐래요?
맘마 먹고.
풍선?
허리에다 묶어.
풍선 풍선.
아, 이렇게 뜨게?
묶어줄까?
어.
아, 아, 좀 더 크게 해야 될 거야.
좀 더 먹어야 돼. 좀 더 먹어야 돼. 이거 찢어. 손가락으로. Oh, man. All that work.
잘 먹겠습니다.
나도. Caesar salad?
빵 맛있겠다.
버터.
I'm good.
Hi.
이거 사도 돼?
어, 사. 이렇게 찍으면 이상해?
음, 조금.
그러면 이렇게. 오, 나 얼굴 반짝반짝한 것 봐. 안 되겠다.
어, 그거 뭐야? 뜨거울 때 뭐, 새 오빠 안 찍어도 돼.
왜? 그냥 찍고 싶었어, 갑자기. 어. <laughs> 어.
아, 부담. 부담의 끝.
과자, 과자 보러 가자.
책! 책!
올, 라임 산다, 이거. 과자 보러 가자. 오, 오에스 또 새거, 새로운 거 나왔다.
스트로베리야?
스트로베리? 별로일 것 같아.
카라멜이야?
노아 카라멜 뭐야?
오리지널이 오리
뭐든지, 어, 뭐든지 과자는 오리지널이야. 오, 꼬북, 야! 꼬북칩 있다. 하나만 사야지.
땡기는 게 없네.
여기 새로운 맛도 있다. 꼬북칩, 시나, 시나몬 맛.
아, 시나몬 좀.
근데 개인적으로 그냥 오리지널이 맛있는 것 같아. 어?
나 이거 하나 사줘요.
뭐 노인네, 노인네 같은 느낌이 나는데. 아, 커피구나.
카누커피예요. 오빠, 우리 반찬거리를 사야 돼.
그래, 그럼 라면을 보자.
아, 진짬뽕.
와, 진짬뽕 싸다.
싸다.
하나, 하나.
됐어.
하나 할까?
어.
찢어, 찢어졌어, 저기.
이거 진짜 맛있어.
삼사구. 오, 불닭볶음면 이거 뭐야? 오야, 짜장! 나 안 먹어봤어.
아니야.
나, 나 먹어보게 해줘.
아니야, 이거 맛 없대.
나 안 먹어봤어.
그래?
고맙다.
오빠, 우리 반찬거리를 사야 된다고. 아, 짜증나.
자, 이제부터 장 보자, 제대로.
맞아.
군것질 그만하고.
아. 저 머리 잘랐어요.
머리가 가벼워졌어.
응, 앞머리도 냈어.
아까 계단 내려올 때 찰랑찰랑 하는 거 진짜 귀엽더라. 상큼했어.
살랑.
두부, 두부.
완전 싸.
이거 찌개용만 써있네. <laughs> 찌개용만. 어, 찌개용 두 개.
잠깐만, 이걸 칠월 이십일.
예.
아, 괜찮네.
음.
두 개?
음, 두 개.
세 개.
두 개, 두 개. 세 개? 칠월 이십일?
어.
세 개, 세 개.
아니, 두 개.
날 농락하다니.
엄마님 전에 여기서 시금치를 사가지고 막 무침해 주시던데.
아, 사줄까? 이거, 이거 한국 거네.
오, 싸네. 한번 해봐. 도전.
어, 부담스럽다.
아니, 할 수 있어. 난 뭐든지 맛있게 잘 먹어. 부담 없이 잘 해봐. 알았지?
어, 이거
뭐라고?
어떻게 고르는지도 잘 모르.
뭐 어떻게 골라. 안 다친 애들 고르면 되겠지. 얜 좀 물에 물러 터진 것 같고, 얜 좀 싱싱하지 않은 것 같고, 얘 얘는 아! 얘 좀 시금치가 원래 다 이런, 이런 건가? 오, 얘 나쁘지 않아. 두 개, 두 개?
어.
두 개? 오케이. 오, 얘 나쁘지 않아. 오, 얘 괜찮아. 얘는 흙, 흙만 많이 묻었어. 오케이.
엄마한테 전화해야지.
<laughs>
엄마 차.
에너키.
이거
아니야, 거기, 거기 하나 이거. 어, 나 무.
오, 무. 나, 나 생각난 게 있잖아.
어.
우리 고등어 무 넣고 조림 한번 해 먹자고.
어.
나 그거 생각하고 있었어.
어, 작은 망고스도 팔아, 이제.
어, 진짜? 큰 건 부담스러우니까.
방금 나온 거.
어, 대박. 소보로 크림빵 있어요.
오.
근데 그 크림이 화이트 크림 아니고 그거 카스테라 크림.
다 가져가셨어요.
빵 여기 다 나갔네. 아까 여기서 골랐는데.
찍었어야 되는데. 어, 찍.
찍고 있었어. <laughs> 대박이야.
괜히 옆에서 말하니까 가져가신 것 같아. 이거 있잖아. 원래 두 개만 가져가려고 했는데. 어, 이것도 아니. 이거 바로 나온 거 먹어봤어?
빈, 빈 바구니만 들.
이거
저희 집 테네시로 가져가세요.
서로 피차. 이거
맛있대요.
이거 말고 맛있대.
맛있대? 네, 맵다 그러던데.
아, 진짜요? 그래. 도전.
그래.
도전, 도전.
우리 이러다 먹방 방송하는 것 같아.
내가 아까 얘한테 이랬어. 방송 중에 삼, 사분의 삼을 먹는 거라고.
구이구이.
이거 얘네가
고기, 새우, 숯불.
새우 그리고 물.
아, 뜨거! 맛있어?
가보자.
나 있어, 많은데?
고마워. 오, 맛있겠다.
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뜨.
띵동.
냉기.
구이구이는 아이스크림이죠.
이거를 두 번 해. 진우 거 두 번 해라.
기본이 삼겹살인데.
몇 점? 십 점 만점에. 구이 구이.
구, 팔 점 오, 구.
막 더운 거 그런 거. 시금치무침.
망했어.
시금치를 보고 당황해야 하는. <laughs>
망했어.
미친 애 같이 나왔어.
어, 비주얼이 벌써부터 괜찮아. 대박. 뭘 말하지 마.
뻔했다 갔으면. 니산 스타디움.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없어.
걸어서 이십삼 분밖에 안 걸려.
어.
어. 오, 신난다.
와, 나 소름 돋아.
손 왜 저래? 망고 복숭아.
복숭아, 망고.
망고 복숭아.
이제 곧 시작해요. 맛있다. 왜? 우와!
오!
와!
아, 우와!
와! 와!
우와! 야, 겁나 커!
와!
와, 대박이다, 이거.
아, 대박!
터진다.
와! 하트야! 와.
장난 아니다.
나 저거에 맞았어.
너 저거에 맞았어?
어, 여기.
다리?
나 오빠가 나 이렇게 친 줄 알았어.
아, 진짜?
어.
이거 뭐 거의 축구공 아니야, 축구공?
이걸로 맞았어, 여기.
와, 무섭다. 연기랑 불꽃밖에 안 보여.
어. 드디어 끝이 나고 집으로 갑니다. 한 이십 분은 걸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니야, 지금부터 한 십 분?
십 분? 나 지금 옷에 재 다 묻었어.
나도. 나 얼마.
오빠 머리카락에 만질까?
그래? 아, 나 몸이 끈적끈적해서 몸이 붙은 것 같아.
아, 빨리 씻고 싶다. Hi. <laughs> 루엘이 따라했어. 저희는 청년부 저녁 먹고 스타벅스 들렸다가 그리고 프레쉬마켓에 fruit tart를 먹고 싶어가지고 습기가 찼어.
습기가 찼어.
어, 됐다. Fruit tart를 사서 다시 교회로 가요. 같이 나눠 먹고 남은 거는 집에 가지고 가야지.
다 먹으면 어떡해, 목사님이. 어, 맛있다면서 다 먹어.
헐. 그럴 리가.